간만에 돌아온 이세판데요. 오늘이 해볼 맵은 옛날에 이세파 첫 번째에 체험했었던 그 매직 헤이스트 그 팀의 두 번째 작품 트레저 헤이스트라는 맵입니다. 여기가 상당히 좀 어렵다고 하는데 오늘도 그때 그 추억을 생각하며 시모와 함께 시모 안녕. 안녕하세요. 볼때기가 아주 핑크핑크하고만. 저는 네. 오늘 아시모입니다. 아, 아시모룩 네. 오케이. <laughs> 자 그러면 우리 한번 가 보자고. 일단 시작 버튼을 누르면 되겠지? 어 아, 됐다. 어 됐다. 와, 역시. 뭐야. 역시 헤이스트. 퀄리티 지리는 거 보소. 와, 인턴님저 이거 1편대. 응응. 우! 기타라서 오! 뭐야? 뭐야, 뭐야. Welcome back, Cure. one today I have another story for you yeah, yeah. there's a 그렇지 this story starts in a quiet right. London mm. you're an assistant to an archaeologist and Explorer professor Henry o Henry a creak or something the professor to clean up his office you accidentally a mysterious relic he's brought home from a trap. The relic has taken you and the professor to a mysterious Egyptian tomb of an unknown era. Through danger, through peril, the story of this adventure will be told. This is the You, oh, oh. Yeah, come on in. 들어오래요. 역시 퀄리티 개점. 들어가보자. 와. Oh yeah, 진짜 미쳤어. Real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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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ol. like Sorry, uh, yeah, the room is a little bit messy. Okay, maybe not a little bit, but that's why you're here today. I need some help sorting out this mess, I guess. <laughs> I'm always away at some dig site halfway. Across 아, the so, but, i the time so I have a little chance to take care of the office. right now, I have to go over some reports about a newly discovered tomb they found in Egypt. It will most likely require my presence. Anyway, I, I mostly just need a few things to be back in their boxes. I'm sure you can handle that much. Yeah, I'm going to go to the house. I'm going to go to to

이건 뭐야? 그 이집트에 무슨 오열오 열쇠인가? 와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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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해요. 모야뭐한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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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거야? 세모 망겼어요. 얘를 어요 뭐야? 어허. 어? 심뭘 만진 거야? 저 무슨 열쇠 같은 거 같이 생겼던데. 유오일이 저거 봐. 뭐야? 저거 오지게 커. 인제 제가 죽네 멋있는 걸 만진 것 같아요. 와, 저그 이집트의 그 신이다. 강아지 신? 아저 있는데 이름 존나 유명한. 오, 악당 같이 생기지 않았니? 뭐야? 어, 이무서워왜 그렇게 쳐다보세요? Mortals, your fate has brought you here. My brother Horus and I, Anubis, have chosen you for this task. The spirits of the tombs are trapped and lost. Free them, and you will be immensely rewarded. Shall you? Peril and danger await you. Trust your instincts and move with courage. Do not be afraid. We will watch over you. You may now go. Oh Shimo Egypt is the god. 그니까 러뭐 이렇게 위험한 거를 어디다 왜, 왜 그니까 우리 보왜치우는 거야? 존내 문제가 있어 야너 니가 문제가 있는 거야 저렇게 위험한 걸 이씨 만지라 그러네 <laughs> t <laughs> 당신이 만라네 아. 오케이. What c a 일단은 Let's go. 어, 가자고. 아. 아까 그 신의 형제들을 우리가 구하지 않으면 똑같은 신세로 만들어 버리겠대. That is a huge gag. 이게 문이야? 와! 우와, 우와, 열려 열려 신문아. 열렸어요. I k n t h i 내가 네 교수라고 이걸 해야된다고? a 아, r 일단 가보자고 가자! 와 뭐야 여긴 또와 뭐냐? <laughs> 와 진짜 멋있는데? 교수님 날아가야돼요 교님 교수님 따라가야 돼요. 무언가를 바치고 있었다. 무전기를 주신다고요. 무전기 주세요. 뭐지? <목소리도> 여기다 뭘껴 넣는 것 같은데, 뭐야? 여기? 이 무슨 형상이 있지 않니? 문들 아제가 이쪽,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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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가보자 아야 네, 알았다 무전기를 받았어요 은도님 음 그걸로 이제 저 교수가 연락을 해주고 우리가 저기 그 아까 그 동상 아 뭐지 뭐 넣는 데 있잖아 그거를 찾아와야 왜? 되나 봐아왜 어, 모르지 <laughs> 뭐 하려니까 하는 거야 우리 조수잖아 시모야 아 <laughs> 음, 누구 조수할 짬밥이 아닌데 Ooh, be 어 들어가면 문이 잠긴다고? 자, 그럼 동시에 들어가야 되나? 갑, 어, 야. 아누비스. 와... 나 아누비스 알아. 아누비스. 이집트에서 존나 유명한 신이잖아. 신이야, 닌가

와그야존네 신비한 그 느낌 난다 너 인디아나 존스 아니지 뭐 네? 인디아나 존스라고 모르지 모르죠 네. 안녕하세요 어 이거 내가 만졌던 그 유물인데 링크가 없다고 앙크 앙크가 뭐 여기 물어봐요. 유물 내가 만들던 모양이랑 똑같아요 저기 이이 무덤들을 뒤져보래. 아니 무덤을 뒤지면 <laughs> 뭐야 이거? 뭐냐? 죽내 징그러운데 씨 뭐야? 들어가 봐요. 싫어. 들어가 봐. 싫어. 너가 가. 들어가 아, 봐요. 가이 가이바이보. 가이 보? 가이보. 가이 가이바이보. 가이 보? 여기 있다. 아. 아, 아. <laughs> 어우 징그러. 어이. 들어갔다 와봐. 뭐야? Bye bye. 어 뭐야? 시무야? 아니 시무야 어디갔어? 어유 다시 돌아갔어. 그래서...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이거 뭐 어떻게 열? 아열눌린다오 엑시 뭐야 이거? 우와, 시체 우와. 아니야 시체? 미라 아니야 머리 미라? 잡아봐요. 아, 싫어. 머리 잡아봐요. 실로. 머리 잡아 저기 나 또. 들어봐. 어 진짜네 잡히네? 아니 내가 머리를 왜 잡아야 돼? 머리 잡아 빨리. 어, 잡았다. 빨리 넣 그, 아, 여기다 머리에 맞추라고? 응. 어? 어? 뭔가 어. 딱 맞는 느낌이 안 드는데? 어? 아니, 그게 됐나? <laughs> 얼치 이렇게 맞으면 되겠지? 뭔가 좀얘 비율 똥망이다? 뭐가 이상한데? 여기도. 시발, 여기 너 맞춰봐. 아, 싫은데? 아, 싫어! 왜 계속 나보고 대... 저 시체 대가리를 맞추래. 뭐야뭐야뭐야지가 소리 지는 거야? 먼저 는데 먼저 는데 그러면 됐어요. 다시 먼저 봐. 아, 네가 먼저 봐. 책임져. 책임질 하고. 아, 책임 <laughs> 책임 아, 아, 아나 진짜 됐어. 어, 안 어렁되는데? 아, 너에서 끝났나 보다. 오케이 됐고, 야, 끝에 마지 뭐야? 아, 뭐 머리. 아, 있어, 왜 머리. 계속? 봐봐. 이건 뭐야? 헬로우? 왜왜왜왜 왜그래? 무서워? 손이 이렇게 나왔잖아 손 나왔어? 못 봤는데? 저, 손이 이렇게 나왔잖아요 못 봤어 나는 자 다음 어, 어 머리 다 꼈는데 왜뭐 작동하는게 없냐? 우리가 뭘 잘못했나? 루시 이거 주세요 이거 공 이거 공 주세요 뭐가 문제지? 맞는 예? 게 하나씩 있는 거 아닐까? 아, 딱 붙는 게 있나 보다. 시모야 오! 야 붙었다. 어, 그렇다. 시모야 어. 붙어서 붙어서 붙어 반대편 끝. 너 들고 다니는 것도이니? 그 여분인가? 안 아, 됐다. 오케이. 다 끝났다. 자, 그러면 오오오. 내놔. 어. 어. 이제 노래가 끊겼어요. 그러니까. 프로이 끊기면 뭔가 와와와와. 문이 열리지 않았냐 저 뒤에? 오저 뒤에 보고 빛난다 심호야 오. 이거는 유물같이 생긴거다 내가 으치. 아까 만졌던게 이 모양인데 두고 가보자오 어? 오오오오 시 오? 선택받은자 같은데 에너지 에너기시 <laughs> 이건 내거지너 a 넣면안 되지 Chef 어, 자자너봐 오. 오오 어, 어. 공조공 저거 공 필요하잖아 우리 오 내려온다 내려온다 주세요 집을 수 있나 오 뭐야 웬웬오 시무 선택받은 용사 같은데. 들고 가. 오케이 획득 하나 획득. 가자고. 하나 획득. 오야 이쁘다. 포롱포롱하니자 <laughs> 버렁 다음으로 가보자. 그거를 가운데 네. 거기다 끼는 건가 보다. 그렇지? 아그 다리 양쪽 사이드에 하나씩 끼는 거 아니에요? 그렇지 그렇지 그런 것 같아. 그럼 한번더 해야 되는 거야 이거를? 어저 반대 또 있어. 이야. <laughs> 어디 어디 아 여기다 어. 올려놓는 건가 보다. 어. 거기 넣는 거야? 여기다. 어? 뭐야? 어? 착각했는데? 어 어. 왜 들어갔어요? 이번에 빨간 구슬을 얻어야 되나 봐. 아 미라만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야 이집트니까 내가 볼 때는 미라가 막 <laughs> 이러면서 올 <것> 같지 않니? <laughs> 오! 어 오. 잠깐만. 이씨 오른쪽에 뭐 이렇게 생겼냐? 개 생겼네. 심벌이 중요하다? 그 그럴줄 알았어. 저 위에 있는 저 문양. 잠깐만, 저거 두번째에요, 눈이. 뭘, 뭘 보고 두번째래? 두번째야! 야, 일로 와봐. 일단 저기 여기 심는게 있네, 보니까. 일로 와봐. 이게 지팡이 같은 거를 만들어주는 거고. 야야, 신모야. 느낌 왔다. 저쪽 구석 구멍부터 가보자. 여기 구석이 있거든, 지금? 야, 저거 외워야 되는 거 아닐까? 야, 일단 가봐. 일단 가봐. 언니 언니 이봐, 여기 순서대로 적혀 있었잖아. 저거만 외우가져. 그래 외우 가자 외우고. 이거는 뭔가를 눌러서. 화살표, 화살표 상지창. 화삼. 됐다, 가자 가자. 화삼 동그라미, 오케이 화삼 동그라미. <laughs> 갈고리 화삼 동그라미 갈고리 H. 화살 동그라미 갈고리 H. 화삼. 화산 동그라미 X 아니 Z X 오 이게 뭐고 저... 뭘 넣어야 되네 여기에 여기 어? 여기 감옥인가요? 뭐가 나 들어갈 <laughs> 수 있을 것 같지 않아? 안 들어갈 것야야 <laughs> 신부야 그럼 일단 이게 뭔데? 아까 도 내가 화살을 먼저 나왔잖아 저기서 화살을 네. 먼저 들어가 보자 화살 먼저 가자 어 킹리저 갓심 자 화살 화살을 먼저 가보자고. 화살. 아 이거 아 심어 뭔지 앞으로 먼저 보내야 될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아시냐. 아 가. 어. 아시냐. 가가 가. 가, 가, 가. 음... 뭐야 별거 없네. 풀 오. 와와와와 열리나 보다. 아니야? 아아 아! 알았다. 이게 순서대로 아, 클릭해서 여는 거네. 그지 그지. 어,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인 거 같아. 화살. 그 다음에 삼지창이었지. M M 자. 삼지창. 어 M M M. M 어딨니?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바로 옆이네요. 어 뭐야? 안열려 근데 열려. 문이 안 열렸어요. 맞는데? 인턴님. 응. 나 저희 가서 화살표 누를 테니까 여기 문 열리나 봐요. 아아 아, 그런 건가? 지금 저쪽이 열렸나? 열렸어? 응! 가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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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뭐가 또 있나본데? 뭐지? 또 문양이 있겠지 또뭐아 아까 저기가 보이네 그지? 옆에 몇 번을 해야 돼 이건? 오 뭐야 누르니까 뭐가 뭔가, 뭔가... 어, 문이 닫혔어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럼 일 이걸로 다시 문을 열게. 열린다, 열린다, 열린다. 가자. 이 문양이랑 똑같이 생겼어. 어, 뭐야? 왜몇 뺏겼어? 아, 인더 님. 어. 이쪽으로 가야 돼. 이쪽 문이 열려야 돼. 아, 여기에 들고 통과를 못 하는 거야. 응. 아, 여기를 반드시 열어야 되는구나. 어, 심호 다리 인정님. 보인다. 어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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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좀 열어줘봐 여기 넣어놓게 어 윤누님! 어어 길러봐길러봐 아래로 토스 돼? <laughs> 응아 어. 그렇게 깨야되는겨? 아래로 토스! 와 이거 이렇게 해야돼쩝도케와 <laughs> 열면 되나 이제? 이게 바로 꼼수 여기다 뭐올는거야여는거야 뭐 아닌데 일단 1번이 저고양인데 고양이는 본 적이 없고 저거는 왜 7이야? 7번이야? 아까 우리가 이거 갖고 온덴 이게 뭘까? 순서대로, 이 순서대로 가라는 건가? 고양이? 어, 예. 여기는, 저기 7인데? <laughs> 고양이를 찾자 저게 대체 무슨 단서일까? 일단 여기를 어떻게든 가야 되긴 하나 봐 여기 뭐 방법이 없네 쳤다 <laughs> <붙였다. 웃음>